쌍둥이이진 않겠지 또. 어, 이번엔 여기서 낳는다. 티포즈의 병원에서 하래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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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 내 생명. 헉, 남자아이를 낳았습니다. 자, 음, 지금 토마토랑 포도랑 복숭아 이렇게 세 명이 있단 말이에요. 남자아이고 과일이나 어, 그 이름으로 지금 갈 거기 때문에 딱히 뭐 생각나는 게 있을까요? 음, 음, 오렌지. 오렌지 갑시다. <laughs> 딱히 지금 내 앞에 오렌지 주스가 있어서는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오, 오렌지는 이상한데? 오, 오렌지는 너무 이상한데요? 그냥 오렌지로 할까? 이름이 오렌지. 이름이 렌지고 성까지 붙이면 오렌지야. 괜찮은데? 좋아. 렌즈인데 오렌지. 좋습니다. 오렌지. 오렌지 태어났습니다. 오렌지가 태어났네요.
Shwam Navava.
뭐 음료를 구입해 집으로 갈 거야.
Gostamaya.
Amu. Oh. <laughs>
어, 누구 닮았는지 진짜 궁금하다. 가자, 가자, 가자.
Yibsy.
집으로 가자.
Fadish.
집에 벌써 갔네, 렌지. 우리 레-, 오렌지는. 갑시다. 하다 보니까 이게, 이게 들어맞았네요. 그죠? 오렌지. <laughs> 쩔어, 쩔어. 짱이야. 그, 저 우리 오렌지 보러 갑시다. 오렌지 보러 사노, 사노. 사노한테 집으로 오라 그러고, 우리 렌, 우리 오렌지 어디 갔지? 오렌지야. 여기 있다. 오렌지 방은 여기네. 자, 이제 바꿉시다. 가죠. 사노 시점으로 다시 갑시다. 음, 이번에도 쌍둥이가 태어나길 사실 조금 기대는 조금 했는데 역시 쌍둥이는 태어나기 좀 힘들어. 그런 의미에서 벨루나가 진짜 대박인 거죠. 그죠? 역시 벨루나야.
우리 오렌지나 한번 보러 갈까? 아, 수고했어. 음, 흥. <laughs> 그래도 수고했습니다. 우리 오사장님. 수고했고, 우리 오렌지! 오렌지야. 아빠 왔다. 껴안고, 놀아주고, 말하고, 오, 우스꽝스러운 거는 안 좋아하니까, 우쭈쭈, 흔들기, 적병수유, 한번 다 하고 성장시켰죠.
Yobo. Vogue.
어때요? 어때요?
Oh, Nubu Zopsy.
많이 닮았어요?
<laughs>
어때요? 오렌지도 예쁠 것 같아. 난 예뻤으면 좋겠어.
Oh, who's Nubu?
<laughs> 누굴 닮아 이렇게 예쁠까?
Oh, Mibwa.
우쭈쭈쭈.
Oh, Yabba thanks.
우리 오렌지
<laughs> Choki Tibu.
바로 성장시킵니다.
Yapto.
한번 밥 먹이고 성장! 오예! 자, 살짝 보이지? 아니 근데 왜 저번에는 포도도 그렇고 우리 오렌지도 그렇고 모자를 쓰고 있네? 자, 커스터마이징 한번 들어가 봅시다.
Sapoma Wabasi.
여기, 아, 바뀔 수가 없네? 잠깐만요. 이거 취소하고 그러면은 이거를 치트를 쓰고 들어와야겠다. 아니, 얼굴을 살짝 봤는데 완전 오사장인데? 잠깐만요. 음, 이, 그리고 edit mode, 그리고 수정하면은 될 거예요.
Wanjini Lare.
됐죠? 자, 우리 오사장이거든요? 아니, 이거 왜 안 돼? 잠깐만. 이 또 뭔가 잘못됐구만, 이거. 커스 full edit mode 맞는데? 다시 처음부터 해봐야겠다. 맞는데? 자, 인지, 자, edit mode.
이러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안 되지?
Febene Lobo.
될까 이제? 아, 됐다 됐다. 자, 우리 오렌지를 공개합니다. 헉, 오사장 되게 많이 닮았어. 자, 일단은 모자랑 다 지우고. 되게 많이 닮았네 진짜로. 오사장 되게 많이 닮았죠? 이 눈이 완전 오사장인데? 봐봐요. 그죠? 오사장이죠? 눈이 완전 오사장이야. 어, 렉, 렉나, 렉나. 자, 피부 좀 예쁘게 좀 바꿔줄까? 우리 오렌지는, 음, 눈이네, 이거는. 아니, 이렇게 하얀 게 안 어울린다. 그, 요 정도로 가야겠다. 그리고 머리색, 뭐야, 이거는. 이거는 산호 색상을 타고났으니까. 자, 머리가 초록색이었던 것 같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어. 아이, 나중엔 괜찮아질 거예요. <laughs> 우리 오렌지는 약간 범생이 스타일이 좀 더 어울리네. 눈이 완전 엄마 눈이네. 그죠? 음, 이거, 이거. 난 좀 앞머리 그나마 있는 게 낫다. 그리고 피부를 이거 아니야. 좋아요. 이게, 이게 나은 것 같다. 됐다. 우리 오렌지 토탈 스타일 입혀줘야지. 왜냐고요? 귀찮으니까. <laughs> 어, 이거, 이것도 귀엽네, 뭐, 나름. 잠옷, 잠옷은 이게 훨씬 귀엽다. 헉, 귀여워, 귀여워. 멋쟁이가 지금 유니콘 옷을 입고 있죠. 이
Plu.
그래. 이걸로 입고. 됐다, 야. 뭐야, 이거. 사악하다고? 우리 오렌지가? 그런 심도 한 명 있어야 되지. 그치? 목소리 좀
Jarby West.
조금만 낮춰줄게요.
Turkey Shuksuna. J B Hana.
좋아요. 하... 이 눈이 기대했던 것만큼은 뭔가 <clears throat> 또 모르는 거야. 또 몰라. 또 모릅니다. 크면은 또 어? 정변할 수도 있어요. 어이구. 아니, 제가 어제 뭐야 피 검사하느라고 피 좀 뽑고 왔거든요. 근데 방금 어떻게 하다가 거기를 내가 빡 하고 쳐버렸어. 아, 제가 평소에 단 거를 좀 많이 좋아해요. 단 것도 좋아하고 과자들도 좋아하고. <laughs> 그래갖고 근데 여기서 자고 있네? 아, 우울해가지고 울고 있구나. 야, 오사장. 오사장 어딨어? 빨리 이거 털, 떨쳐내야 돼. 떨쳐내야 돼. 됐어, 됐어. 울지마. 오사장 빨리 와.
Ah.
솔직히 그거 다시 시도해야 돼. 빨리 와.
Kuba.
우리 시도 한 번만 더 하자, 우리.
Uh-huh.
아니, 그냥, 아니, 나는 우리 저기, 어, 어, 오렌지도 괜찮은데 시도 한 번만 더 하고 싶은데?
Ah, ah, ah.
우리 시도 한 번만 더 하자.
There. Um.
Yuma.
자, 한 번만 더 합시다, 시도. 그리고 다른 데 이제 순회하고 오늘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Ooh.
순회하고 거기까지. 어우야, 됐어. 됐어, 됐어. 두 번이면 되지 않, 않겠어요?
Aha.
좋아. 그리고 이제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되냐면은 이동하기.
Uh,
우리 연희한테 먼저 가봅시다. 연희한테. 연희 혹시 배가 좀 불렀을라나? 아, 연과 함께 이동합니다? 이게 돼버렸네? 연과 함께 연희 집으로 가야지, 그러면.
연이 한번 확인해봐야지. 아니, 저번에 확인은 아예 시켜줬지만 한번 봐야지. 어, 우리 연이는 그래도 이세가 되게 예쁠 것 같은데? 그죠? 아니, 연이 자체가 그냥 되게 예쁘게 생겼어. 보니까. 연아. 음, 우리 연이. 아직은 뭐, 어? 어, 조금 나았다, 배가.
Chapin Durkeem.
아닌가?
Lissarak.
Fanukadoy.
Ah, oh, Wavina.
좀 나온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sighs> Sombo Freeze <laughs>
<sighs>
아니, 왜냐면은, 여기에 보면은,
Mm.
Empe Chilo.
어, 저것 봐, 저것 봐.
Mirbani.
이거 하자, 이거.
Patur.
여자친구가 되어달라고 한번 해봅시다.
Temple Peluche.
Ah.
Ushakapur.
딴 사람들도 다 여자친구까지는 했으니까 여자친구가 되어달라고. 어, 봐봐. 지금 생겼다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저기 하는 것 같은데? 이제 막 저기 입덧하는 것 같은데요?
Oh.
Oh.
Africa Tour. Oh. Oh, Fuiza.
마사지 한번 해줘야겠다. 고생해야겠다, 우리 연이.
Mmm.
Jinjay Schwabe.
Duffy. Ah. Ah. Arg.
Arvin.
봐봐요. 연이는 예쁘게 생겼단 말이야. 사실 오사장도 예쁘게 생겼지만 어쨌든 음, 연이 예쁘게 생겼네요, 진짜로.
Inalu?
Oh, uh, Froosh!
예쁘게 생겼어. 좋아, 좋아. 여자친구가 되었습니다.
<laughs>
청혼하기가, 아, 이게 여자친구가 되고 나면, 어머!
Good. Oh, second A.
안녕히 가세요. 자, 아예, 아예, 아예 떠나갔어요. 나를 볼 수가 없어.
<laughs> Fina.
Oh, Kadish. Oh, G
연아, 나는 확인했으니까 난 좀 가볼게, 이제. 오늘 술래를 해야 돼. 내가 오늘 조금 바빠. 내가 나중에 또 전화할게. 알았지? 그리고 지금 이제 남은 사람들이 여기 시오랑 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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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둘, 셋, 네 명이 남았거든요? 천천히 하면 됩니다. 우리 헬레나는 아까 봤으니까 누나를 한번 보러 갈까? 우리 애기들 보러 가야지. 가자. 빨리. 빨리 누나를 보여줘. 로딩 왜 이렇게 길어? 어, 오케이. 어, 누나 나왔어. 누나 나왔어요.
Oh, Delroy. Oh.
누나 어디가? 누나. 누나, 나. 나 여기 있는데. 뭐야? 방금 우리 애기가 우는 소리가 들렸는데? 아니야?
누나,
Me.
Oh.
누나, <laughs> 내가 안 보여.
Oh. Oh.
문 두드리고. 우리 포도 여기 있네.
Uh-huh.
Yambala.
헉! 왜, 왜 혼자 이래? 야,
Mm. Oh. Oh. Blanky.
Oh my god. 헉! 여러분 큰일 났어요. 나 갑자기 벨한테 청혼했어.
Ooh.
Mirane.
Umura.
왜, 왜 이런 거야? 왜? 왜 갑자기 이런 거야? 이상하네? 갑자기, 갑자기 이래버렸어.
Ah, <laughs> Fumu.
Oh.
Oh.
<laughs>
Muy bien.
아니야, 난 쌍둥이로 만족해.
<laughs>
벨루나는 쌍둥이로 만족해, 나는.
Eximda. <laughs> Vorseb.
Haraza. Urizap.
포도야? 지금 눈치 없이 여기 어디라고 들어오는 거야?
Nipsta. Fonti. Huh?
응?
Tebini. <laughs> Kemusta.
Jabby Wako.
Oop.
Anji.
누나. <laughs>
Oh, Hanazuk.
의도치 않게 지금 누나 나 좀 가볼게.
Dwee. <laughs> Farobi Physique. Fazoob.
가야겠다.
<laughs>
아니 이게 뭐지? 갑자기 왜 이래지?
Oh.
아니 갑자기 청혼을 해버렸어.
Turinga.
나 완전 깜짝 놀랐는데?
Mayula.
Oh, Sipta.
어머 어머 어머. <laughs>
Mm. Ah.
볼을 원격에서 볼을 쓰다듬었습니다. <laughs> 헬레나 한번 가보고, 음, 마지막으로 헬레나도 한번 보고 우리 토마토도 한번 봅시다. 토마토 못 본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 그죠? 토마토 보러 가는 거예요. 토마토 보러.
Ah, Chima Barstu.
헬레나, 오빠 왔다. 아니, 오빠가 갑자기 이게 뭐지? 왜 갑자기 이거를 해버렸을까? 이거 봐요. 산호가 벨에게 청혼합니다. 뭐야? 새로운 게 뭐가 떴네? 아, 들어오세요.
Arb.
헬레나 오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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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Mm. Ah.
오빠 보고 싶었어. 오빠 보고 싶었구나. 들어와. 오빠 요리 좀 해줄게. 우리 토마토 어디 갔니?
이 시간에 토마토 어디 갔어, 이거? 토마토 어딨어? 헬레나, 토마토 어디 갔어? 아, 집 좀 넓혀줘야겠다, 헬레나네 집.
Aha!
어우, 신났어? 아니, 내가 다음 플레이 하기 전까지 헬레나 집 좀 다른 걸로 바꿔주고 올게요. 집 좀, 좀 넓혀줘야겠다, 그죠? 아, 좋아. 요리 레벨 삼 레벨. 나 밥 먹을게, 헬레나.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계속 오류가 나지? 음. 왜 이래? 왜 이렇게 계속 오류가 나지? 이상하네.
Wuni Yabu?
헬레나 긴장했어? 오빠가 너무 오랜만에 왔나?
Ha Yibs!
Lamone.
어, 하고 저장하고 끝내야겠다. 이거 토마토 우리, 우리 토마토 어디 갔냐 이거? 토마토 보러 왔는데 토마토가 없어.
Well, Chris.
감사합니다. <laughs> 토마토가 없네. 진짜로 토마토 어디 갔냐? 지금 아홉 시고 열 시가 다 돼갖고만 지금 토마토 어디 갔어 이거?
Sombo Twe.
집이 너무 좁아서 그런가? 집 좀 넓혀줘야겠는데 진짜로? 그죠? 우리 토마토 방이 너무 좁잖아. 좁잖아 이거.
Robe.
이 침대도 아니 이거 책상도 하나 제대로 없고.
Pelzo. Snowy.
책상도 없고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난리 났어 아주 그냥.
Wexa Kalane.
<clears throat> 아유 아유.
Dairishi.
좋습니다.
Oh.
자, 오늘은 플레이를 집에 가고 종료를 하겠습니다. 헬레나네 다시 올게. 내가 오빠가, 오빠가 헬레나네 집 좀 충축 좀 해줄게. 내 진짜 안 되겠다. 토마토랑 같이 사는, 어? 우리 헬레나, 어? 집이 너무 좁다, 그지? 오빠가 밥도 안 먹고 가는 거네, 지금. 밥도 <laughs> 배고픈데 일단 가야겠다. 자꾸 오류가 나네? 저 포도다, 포도. 포도야, 너 지금, 야, 이 시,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까지 돌아다니고 있냐, 애들이. 벌써 열한 시가 거의 다 돼가는구만. 열 시 사십 분이구만. 그래도 아마 보이드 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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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오사장이랑은 한 명 더 아마 지금 가질 계획이고요. 어, 그리고 어, 상한 음식 좀 치워야겠다, 야. 상한 음식 치우고 밥 먹고 밥 먹으면서 끝내겠습니다. 보이, 아니, 저기 오사장이랑은 한 명 더 가질 계획이고요. 음, 우리 그 오렌지가 약간 조금, 음, 나를 조금만 더 닮았으면은 더 예뻤을 텐데, 아니 뭐 지금도 개성 있어요, 굉장히. 그죠? 나중에 크면 또 모르는 거야, 이게.
어쨌든 그리고 지금 우리 연희는 임신한 게 지금 확실을 하고요. 헬레나는 지금 한 명이랑만 살고 있는데 지금 모르겠어요. 더, 더 추가를 할까? 임신을 더 하게 할까요?
Ha.
음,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내가, 제가 항상 댓글은 잘 보고 있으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의견 반영하겠습니다. 괜찮은 의견들은. 자, 일단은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음,
Oh, Yipsa.
김산호의 플레이가 종료가 되고요.
Zobo Freezebang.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려주셔가지고 저도 최대한 빨리 해드리고 싶었는데 다른 플레이들이 해야 할 게 있어가지고 예, 생각보다 조금 늦은 것 같네요.
Oh, Koshe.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마지막까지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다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